안녕하세요. 지금의 세상입니다. 이번 주도 문을 활짝 열었고요. 이번 주부터 날씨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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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졌어요. 완전 봄 날씨가 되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관악산, 저희 지금의 세상이랑 저희 집이 관악산 근처인데 관악산 둘레길을 조금 산책을 했어요. 오전에. 근데 그 바람 불고 햇살 좋고 날씨 따뜻하니까 걷는데 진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마다 산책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아침 이렇게 오전에 산책하는 거 좋아하는데 밤에 산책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산책 꼭 추천드리면서 이번 주 고민과 책을 연결해드리는 지금의 고민과 책 시간인데요. 이번 주 고민은 조금 길어요. 이번 주 <laughs> 고민은 조금 길기도 하고, 어, 저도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길지만 그래도 꼭 이 고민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이 고민에 조금 도움이 될 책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떤 책이냐 하면 바로 이 고민이에요. 조금 길죠? 편지 쓴 줄 알았어. <laughs> 나한테 편지 쓴 거 아니야, 여기다가. 읽어드릴게요. 어, 보이실란가? 전공에 대한 의심을 한참 해봐도 그래도 여전히 아직은 재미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졸업 후 확신은 없고 당장 삼월 개강도 모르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 노력하는 게 맞나요? 노력한데도 안 되는 게 요즘 세상이라는데 계속 한다고 해서 과연 내 앞가림을 할 만큼 돈 벌고 몸 하나 건사하며 행복할 수 있을까요? 겨우 반 오십이 만나온 사회는 이미 부정적인데 나만 긍정적이어서 버텨낼 수 있을까요? 라는 고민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대학생 아닌 여러분 반 오십이면 스물다섯 살이시겠다, 그죠? 반 오십을 넘어오신 분들은 어떤 말을 해드리고 싶을까 참 궁금했어요. 어, 왜냐하면 이런 시기를 겪어요. 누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저도 너무, 어, 치열하게 이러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공감을 할 수밖에 없고 좀 고-, 조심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자칫 잘못해서 이 나의 이야기가 소위 말하는 꼰대처럼 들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어, 저의, 제가 내리는 꼰대의 정의는 아, 내가 조언을 요청하지 않고 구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나의 일을 판단하고 그리고 자기 식대로 해라라는 사람이 꼰대인데, 저는 그런 범주에 좀 벗어나서 정말 그냥 동네 언니가, 어, 친한 동생이 이런 고민을 한다면 나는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까?
뭔가 도움이 조금은 되고 싶은데 정말 이렇게 동네에 있는 언니가 이야기할 수 있는 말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으로 조금 접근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이분의 고민이 그러니까 길지만 정리를 하면 나는 전공이 너무 재미있는데 이 전공으로 계속해서 사회생활을 하고 돈을 벌고 살 수 있을까? 근데 내가 만나온 지금까지의 사회는 어, 좋아하는 것만 해서 마냥 행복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굉장히 부정적이라는 거죠. 부정적인 사회인데 나만 긍정적이고 나만 노력한다고 해서 그 노력이 인정이 될까라는 고민이었어요. 어, 참, 어, 조금 짚어주고 싶은 건 아직까지는 고민의 단계에서 머물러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어, 삼월 개강도 모르겠고 졸업 후에도 확신은 없는데 노력하는 게 맞는가라는 고민인데 아직 어, 개강은 하셨겠네요. 개강은 했지만 졸업은 하지 않았고 졸업 후에 만나본 사회가 아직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상상하고 있는 사회 혹은 내가 상상하고 있는 미래가 있는데 그 미래가 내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이럴 것이다라고 지금 확신을 지어놓고 생각을 하고 거기 안에서 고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경험이 뭐 잘못됐다라거나 아니면 내가 만나온 사회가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이미 그 경험으로 인해서 내가 오지도 않은 미래를 지금 결정해 놨다는 거죠. 거기에서 전제 조건 하에 시작을 하면 사실은 굉장히 힘들고 괴로운 순간들이 분명히 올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참 어떤 이야기를 전달해드릴까, 이분의 경험도 분명히 맞죠. 그리고 그렇게 느꼈다면 어, 세상은 그런 거예요. 내가 느낀 게 맞으니까. 그런데 그 상황에서 멈추지 말고 저의 역할은 뭔가 책을 통해서 조금 방향을 틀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니까 어떤 책들을 추천할까. 그래서 이 친구에게 조금은 더 힘이 되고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그 세상 그리고 미래에서 조금 더 벗어나서 넓게 생각할 수 있는 책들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정말 이 책은 너무너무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책이었어요. 정말 이 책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준비를 했는데 어, 어떤 책이냐면 이것은 물이다라는 책이고요. 어, 캐니언 대학 졸업식에서 한 주제, 한 주제 강연문이에요. 그래서 이 책이 되게 이렇게 있지만 굉장히 짤막짤막하게 되어 있거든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왜 이렇게 종이를 낭비했지? 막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에요. 이건 이렇게 텀이 길게 생각해보고 천천히 곱씹어야 될 책이에요. 정말 저는 근데 이 책을 정말 힘들어하는 졸업생들 아니면 사회에 갓 나간 아니면 사회에 나갈 친구들에게 이 책은 정말 정말 다 선물을 해주고 싶은 그런 책이기도 하고 제가 꼭 소장을 해서 힘들 때마다 꺼내보고 상기시키고 싶은 책이었어요.
어, 이 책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도 적혀 있는데요. 어느 뜻깊은 행사에 전한 깨어있는 삶을 사는 방법에 대한 생각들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혹시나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제가 어떠한 대학교의 졸업생 연사로 초청이 되어서 어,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느냐 없느냐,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 있다면 해달라고 제안을 받았을 때 도대체 나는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아, 이렇게까지 훌륭한 말을 나라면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 의문도 가지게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사실은 어, 제가 대학생 때 졸업생으로 앉아있었, 앉아있고 이 강연을 들었다면 저게 무슨 소리야? 라고 했을 것 같아요. 정말 공감을 하나도 못할 것 같은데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 이건 정말 사회에 나갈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지혜로운 말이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되었던 책입니다. 어떤 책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몇 구절 그 소개를 해드리면서 조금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 일단은 이 작가님이요, 인생, 인간 본성, 그리고 영구 불변의 성취에 관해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짧은 강연으로 줄인다는 도전을 받고 쓴 이 놀라운 에세이를 통해 그의 철학 중심에 자리하고 있는 여러 질문이 제기된다. 일상에 얽매여 무의식적으로 소일하는 생활을 어떻게 하면 그만둘 수 있을까? 자기 중심주의로 가득한 우리들의 머릿속을 어떻게 하면 남을 배려하는 입장으로 변화할 수 있을까? 간단한 일로 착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심오한 문제를 제기하는 이러한 질문들의 해답을 찾-, 찾으면서 그는 현대 미국인의 삶에 대한 의견을 희극적으로 진술하며 인간 본성의 뿌리 깊은 근원을 파헤친다 라고 적혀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하는 책입니다. 제목이 참 특이하죠. 이것은 물이다. 이게 뭐, 무슨 내용이야? 그래서 처음에 진짜 책 봤는데 물 뭐야? 왜 이렇게 짧고 막 이랬는데 진짜 읽으면서 대박이다 이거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여기 보면 데이비드 포스터 월리스는 이천오 년 캐니언 대학의 졸업식에 연사로 참여했다. 강연의 주제는 연사 자신의 선택에 맡긴다는 조건이었다. 그러니까 너 알아서 강연해. 주제도 없어. 이렇게 던져진 거죠. 그가 졸업식 강연을 한 것은 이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 되게 젊은 나이로 돌아가셨다고 해요. 이, 가-, 이 연사를 마치고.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어린 물고기 두 마리가 물속에서 헤엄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맞은편에서 다가오는 나이든 물고기와 한 마리 마주치게 됩니다. 그는 어린 물고기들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를 건넵니다. 잘 있었지 얘들아? 물이 괜찮아? 어린 물고기 두 마리는 잠깐 동안 말없이 헤엄쳐 가다가 결국 물고기 한 마리가 옆에 물고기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도대체 물이란 게 뭐야?
라고 시작을 하는 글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나이 든 물고기가 어린아이, 어린 물고기들한테 이렇게 가면서 어, 얘들아 잘 지냈어? 물은 괜찮아? 라고 한 거예요. 근데 어린 물고기들이 물이 뭐야? 이렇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물고기의 존재는 자기가 물 속에 산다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해요. 그냥 살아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처럼 물고기들한테도 물이라는 게 너무 당연한 거지, 그게 있다라고 뒤늦게 이렇게 나이 들면서 나이 든 물고기가 물은 괜찮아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나이 들면서 알게 될 수도 있고 평생 모르고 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참 신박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어 대박. 어 대박. 그래서 제목이 이것은 물이다예요. 물고기라고 우리가 비유를 했을 때 우리도 물의 존재를 알지 못하다가 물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주면서 물이 뭐야? 그러면서 급격한 혼란을 겪게 되는데, 그 혼란을 겪으면서 내 인생에서, 내 삶에서 물이라는 건 이런 거야 라고 스스로 선택하고 정의 내리면서 사는 게 바로 생각하는 법이다. 생각하는 사고의 법이, 사고하는 법이다 라고 적혀져 있는 게 이 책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면 어, 이것은 미덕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디폴트 세팅, 즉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자기중심적인 본성과 자신이라는 렌즈로 만물을 보며 해석하도록 되어 있는 경향을 무슨 수로든 개조하든가 지워버리든가 하는 작업을 자기 과업으로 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책에서 계속해서 디폴트 세팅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 디폴트 세팅이 뭐라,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인간들, 모든 인간들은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태어난다라는 거죠. 내가 보는 시선으로 세상을 판단하다, 판단한다라는 거죠. 그게 그냥 태어날 때부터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그런 게 바로 디폴트 세팅이다. 그렇게 되어 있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러니까 나는 태어날 때부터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가지면서 살아가는데 함께도 살아야 되고 우리는 여러 사람들 만나면서 살아야 되고 이 세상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렇게 내 중심적으로 바라보는 세상이 과연 자, 객관적인 세상일까? 사실 인간들한테 제일 힘든 게 자기 객관화라고 하잖아요. 인간은 객관적으로 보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판단을 내리는 것도 힘들고. 근데 과연 우리는 어떻게 객관, 객관적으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공감하면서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그게 바로 우리는 생각하는 습관인 거고, 그것이 바로 우리는 꼭 필요한, 음, 사회로 나가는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물의 존재를 알게 된 사람들한테는 무조건 필요한 그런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태생적인 디폴트 세팅을 이처럼 조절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을 흔히 잘 적응한, 즉 정신적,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이라고 묘사합니다. 이런 표현이 결코 우연히 생긴 묘사가 아니라는 것이 내 생각입니다. 라고 시작하는 게, 어, 이 글이고, 가장 핵심적인 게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디폴트 세팅. 그리고 이 태생적인 디폴트 세팅을 잘 조절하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그래서 하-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잘 조절하면 살아야 돼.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그리고 어, 세상을 내가 가진 렌즈로 보고 판단 내리는 것들을 조절하면서 정서적인 안정을 취하면서 살아야 되는 게 너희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처음에 어떻게 생각, 시작을 하냐면 어, 세상은 굉장히 좋지 않고 너 어른 되면 맨날 일집 일집 회사 다닌다? 그거 굉장히 피곤한 삶이야. 그리고 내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퇴근길에 마트에 갔는데 마트 줄이 엄청 서 있는 거야. 그거 진짜 짜증나는 일이야. 그런 세상이 너희가 졸업하면 <laughs> 앞으로 펼쳐질 세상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막연하게 굉장히 대학생 때는 희망적으로 살잖아요. 졸업, 우리 그런 말 있어. 대학 가면 다 돼. 어, 취직하면 다 돼. 라는 희망을 갖고 사는데 사실은 내가 가지고 있었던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나기 시작하면 안전한 그 울타리가 없어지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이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회사원들이 좀 힘들어하고 고민이 많아지겠죠. 저는 그걸 두 번 느낀 게 회사라는 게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힘들다, 지친다. 근데 조금 더 재밌게 살아보자 해서 나왔어요. 근데 회사도 울타리였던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이게 서점을 하면서, 쉽게 말하면 서점보다 자영업이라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영업을 하면서 회사라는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마저도 없는 거예요. 그 울타리가 싹 사라졌을 때 정말 그 물이 너무 차가운 거예요. 진짜 너무 얼 것 같이 차가운 거죠. 그러면서 사실 저도 이 생각을 또다시 했어요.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정말 나아질까? 내가 정말 죽을 듯이 한다고 해서 내 삶이 나아질까? 행복할까? 왜냐하면 이렇게 사회 시스템이 이렇게 엉망인데? 이런 생각을 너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런 생각 속에만 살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세상인데, 그래 맞아. 이 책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힘든 게 어른의 삶이야 라고 했던 것처럼 어 맞아. 인생은 이렇게 힘들고 모순적이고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을 살고 있어. 근데 여기에서 난 어떻게 살 거야? 라는 나의 생각을 선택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안정이 찾아오더라고요. 근데 저도 어, 이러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고 이런 경험을 이번에 해봤고 해보고 나서 이 책을 읽으니까 아, 이게 바로 디폴팅, 디폴트 세팅이 되어 있는 나라는 사람이 스스로를 조절, 생각을 조절하고 이 조절한 것들을 선택하면서 살아가고 이게 안정되어가는 과정이구나라는 것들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굉장히 빨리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굉장히 희망적인 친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저보다 더 빨리 이런 걸 깨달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부정적이고 힘든 게 사회생활, 생활이고 노력으로도 안 되는 게 있는 세상인데 나만 괜찮을까? 라고, 나만 노력한다고 해서 괜찮아질까? 라고 고민을 한다면 그 생각을 어떤 걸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생각할 건지, 어떻게 결론을 내릴 건지 선택해보는 과정, 그래서 그것을 어, 불안보다는 안정을 시키게끔 노력하는 그 과정을 겪었으면 좋겠다는 세-, 생각이 들었고 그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안정이 되기 전에는 항상 불안하고 정말 끔찍히 괴로운 순간이 있어요. 그 순간을 겪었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안정되었다라는 마음을 느낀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불안감을 일단 충분히 느꼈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가 어떠한 생각들을 하고 내가 어떠한 결론들을 내렸는지 한번 쭉쭉쭉 적어보면서 이러한 생각의 선택을 다른 선택으로 바꿔보는 과정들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제 이야기를 전, 정리를 하자면, 생각하는 법을 배운다는 말이 진정으로 뜻하는 바는 어떻게 생각하는가와 무엇을 생각하는가에 대해 선택하는 방법을 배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까지 교육을 받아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교육을 받아오면서 생각하는 방법을 조절한다라거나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방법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이 사회에 나와서 필요한 거는 내 생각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를 저는 느꼈어요. 그러니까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가와 무엇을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선택하는 방법들을 스스로 터득을 해야 돼요. 근데 이 터득을 하는 것을 혹은 필요하다, 이러한 작업들과 과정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교육을 통해서 못 받았다면 지금 저라도 말을 해드리고 싶은 거죠. 어, 이러한 게 꼭 필요해. 세상은 그렇게 어, 생각한 대로 되게 치열하고 모순적이고 엉망이야. 맞아. 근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그 사회에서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 우리는 생각하는 법을 배워야 돼. 진짜 생각하는 법이란 뭘까? 라는 것들을 이 물꼬를 틀어주는 게 이 책이죠, 사실은. 어, 다시 말하자면, 다시 말하지만 내가 여러분에게 도덕적인 충고를 하려 든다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다라고 일러주려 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십시오. 제 말도 그렇게 받아들여졌으면, 아, 받아, 안 받아들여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좋아. 도덕적으로 충고를 하는 거지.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이 알아서 자연스럽게 그러한 사고방식을 선택하기를 기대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같은 결정을 내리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요. 어, 이분 얼마나 괴롭고 힘들겠어요. 너무 공감해요. 정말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거라는 건 너무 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러한 사람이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여기에서 생각에서 멈추지 않고 또 다른 생각하는 법을 배워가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 법을 내가 어떤 것과 무엇을 선-, 생각하는지를 선택하는 것은 사실 굉장한 의지와 정신적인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이 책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하고 있고 저도 공감을 합니다. 여러분이 나와 크게 다르지 않다면 힘이 붙여 그렇게 하지 못하는 날이 있는가 하면 그저 하기 싫어서 그렇게 안 하는 날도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래요. 가끔은. 언제까지 사람이 이렇게 내 <laughs> 생각을 조절하고 살아야 되나라고 생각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일상에서 자기 자신에게 선택권을 줄 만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막 계산대 줄에서 자기 아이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른 육중한 몸매에 멍한 눈, 짙은 화장까지 한 여성을 좀 다른 눈으로 보겠노라고 작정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골수암으로 죽어가는 남편의 손을 붙잡고 사흘 밤을 한숨도 못 자고 꼬박 세웠는지도 모르지요. 아니면 바로 이 여자야말로 어제 악몽 같은 서류 절차 때문에 고생하던 여러분의 아내나 남편에게 자그마한 관료적 친절을 베풀어 난관을 모면하게 해준 운전면허과 직원, 저 임금 직급에 속하는 그 여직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뭐냐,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어, 이 과정이 힘들다라는 거 알아. 괴롭다라는 거 알아. 근데 그 괴로운 과정들을 거치면서 내 생각을 선택하는 법을 배우고 나면 너가, 어, 기존에 보던 사람들을 보던 세상을 보던 그러한 시각과 사고가 분명히 달라질 거야. 조금 더 넓게 생각할 수 있을 거야. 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좀 다른 눈으로 보게, 보는 사람이 될 것이다. 어, 라는 건 저는 정말 확신을 해요. 저도. 왜냐면 저도 어느 순간 공감 능력이 넓어졌다, 아니면 누군가의 삶을 쉽게 판단하지 못한다라는 것들을 느낄 때가 있어요. 딱. 그 느낀다라는 것은 사실 제가 이때까지 내가 이러했던 고민들과 그리고 어려움들을 어떻게 스스로, 어, 더 결, 내가 가지고 있던 고민들과 어려움들을 스스로 좀 치열하게 고민을 해보고 이 방법들을 터득을 해보고 내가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무엇을 생각할 것인가들을 결정 내리는 것들을 계속해서 연습하면서 좀 넓어지더라고요, 사람이. 어, 그렇게 경험을 하면서 넓어지고 더욱더 다른 사람을 공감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했다라는 느낌을 사실 올해, 올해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이 친구는 굉장히 빨리 그러한 능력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하는 법을 배운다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남는 것이라고는 무의식 상태, 디폴트 세팅, 그리고 극심한 생존 경쟁밖에 없습니다. 생존 경쟁밖에 없겠죠. 이러한 지금 상태가 사실 생존 경쟁이죠. 그런 상태밖에 없어요. 생각하는 법을 배우지 않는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전에는 자기 것이었던 무한한 무엇인가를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하는 끊이지 않는 고통밖에 남지 않은 것이지요. 어, 고통밖에 남지 않는 그 삶이 정말 정말 괴롭다면 이 책을 통해서 과연 진짜 진심으로 생각하는 방법이 뭘까? 그리고 내가 필요한, 나한테 필요한 어, 생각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왜냐하면 저는 사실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기한테 필요한, 그리고 자기만에게, 자기에게 딱 맞아떨어지는 생각하는 방법, 그리고 선택하는 방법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만의 그런 방식들을 꼭 터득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선택을 하라라고 이 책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중요한 건 이러한 고민 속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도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졸업 후 확신은 없다. 삼월 개강도 모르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노력하는 게 맞을까? 이미 여기에서 세 가지의 고민이 나온 거죠. 어, 세 가지의 고민이 나왔죠. 어, 요즘 노력해도 안 되는 세상인데 과연 내 앞가림을 할 만큼 몸 하나 건사할 수 있을까? 행복할 수 있을까? 단 오십이 만나온 사회는 이미 부정적인데 나만 긍정적이어서 버텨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문장 안에 걱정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선택지가 총 여섯 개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러한 고민들을 계속한다면 사실은 나아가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고민들을 하나씩 결정을 내려보는 거죠. 어떻게 예를 들자면 저의 방식은 어, 삼월 개강도 모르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노력하는 게 맞을까? 아, 모르겠다. 노력해보자. 어, 이런 식으로 하나를 결정 내리는 거예요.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요즘 세상인데 어, 나는 앞가림을 할 수 있을까? 어, 노력해도 안 되는 거 세상 맞아. 그럼 난 뭘 할까? 이런 식으로 고민 속에서 계속 맴도는 게 아니라 고민 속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나아가게끔 계속 나를, 나의 생각을 조절해 본다는 거죠. 그렇게 조절하다 보면 사실은 어느 순간 안정감들이 찾아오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내가 이제 이 고민들을 스스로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된 거죠. 어. 그래서 사회에 나를 뺏기지 않는 방법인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요. 세상은 더러워. 노력해도 안 되는 거 있어. <laughs> 그냥 제가 느낀 게 있거든요. 아, 사람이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구나라는 걸 느낀 적이 있어요. 경험을 했던 적도 있고. 어, 거기 그 세상은 맞는데 그 세상에서 나를 지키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는 거죠. 차가운 물속이에요. 굉장히 차갑고 얼 것 같고 가끔은 진짜 이대로 왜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떻게 이 차가운 물속에서 나를 스스로 따뜻하게 지켜낼 것인가, 그렇게 나의 물을 인지를 할 것인가, 나의 환경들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는 사실 이 고민하시는 분 모두 당사자들에게 달려있다는 거죠. 이야기해도 보니까 너무 꼰대 같은, 왜 이렇게, 왜냐하면 이게 다들 꼰대라는 말이 너무 만연해지면서 이렇게 제가 어떤 말을 하는 게 되게 무서워진 거지. <laughs> 어, 아무튼 그, 어, 이 고민에 쉽게 이야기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경험 다 해봤어요. 이건 어떻게, 얼마나 괴로운지 알고 잘 때마다 이유 없는 그 우울감과 괴로운 마음이 찢어질 것 같은 그러한 괴로움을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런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걸 지금 이 상태를 벗어나서 성숙되고, 어, 스스로의 생각을 조절하는 능력들을 알게 되고 그런 방법들을 터득하게 된다면 저와 같이 이렇게 고민하신 분에게 분명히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어, 나의 존재를 의심하거나 우울에 빠지지 말고 조금 더 생각하는 법, 내, 내 고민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연습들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고민이 많을 때는 언제든 지금의 세상으로 찾아오시고요. 열려있으니까 저랑 대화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도 지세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